부상으로 빠졌다가 돌아오니 타격이 미쳤는데요. 최근 롯데 팬들은 세대 교체가 잘 이루어진 폭발적인 젊은 핵심 타자를 윤나고왕이라고 부르더라고요. 윤동희, 나승엽, 고승민, 그리고 황성빈으로 이루어진 타선을 말하죠. 고승민이 부상으로 빠지기는 했지만 이 같은 별칭이 생긴 것만으로도 최근 팀의 분위기를 짐작할 수 있네요. 전준우가 복귀 후 팀 타석이 폭발하는 것을 보고 한 이야기인데요. 롯데가 최하위를 벗어난 지도 얼마 되지 않았는데 이제는 순위를 칠 위까지 끌어올렸네요. 지금 롯데의 타선은 그냥 한마디로 말해서 불이 붙었다고 말해도 될 정도로 불방망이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김태형 감독도 최근 롯데의 분위기에 대하여 좋은 전망을 하고 있죠. 이러한 롯데의 상승세는 타격에서 기인을 하는데요. 선발 마운드에서는 솔직히 에런 윌커슨을 제외하고는 별다른 강점이 없죠. 외로운 에이스라고 말할 수도 있네요. 그러면 이전과 다른 뛰어난 타선을 선보이고 있는 롯데의 활약과 김태형 감독의 전략을 알아보겠습니다. 좋아요 눌러주시고 롯데를 응원해주세요. 이제는 가을 야구가 얼마 남지 않았네요. 롯데 자이언츠는 현재 칠 위에 머물고 있습니다. 유월 초까지만 하더라도 꼴찌였고 이후 팔 위에서 순위를 좀처럼 올리지 못했죠. 그러나 지난 이십팔 일 사직 한화전에서 육 대 사로 승리를 하면서 다시 칠 위 자리에 복귀를 했습니다. 순위는 좀처럼 올라가지 못하지만 최근 페이스는 모든 구단 중 단연 가장 무서운데요. 오월 이후 이십칠 승 십구 패 이 무로 승률 일 위를 기록하고 있습니다. 유월 월간 성적으로 따질 경우에는 십사 승 구 패 일 무로 육 할대의 승률을 기록하고 있죠. 그런데 왜 롯데가 칠 위일까요? 바로 개막 후 한 달 동안 이 할대의 승리밖에 거두지 못한 후유증인데요. 많은 변화가 있었다는 것을 알 수가 있죠. 최근 롯데는 여러 시즌 동안 봄때라는 말과 다른 스타일의 야구를 하고 있는데요. 시즌 초반 강력한 팀이었다가 점차 무너져 중반기에 오면 하위권으로 처지는 롯데를 일컫는 말이었죠. 하지만 이번 시즌의 롯데는 완벽하게 다른 방향으로 가고 있습니다. 시즌이 진행될수록 롯데는 더욱 무서운 팀으로 변모를 해나가고 있습니다. 시즌 초반부터 김태형 감독의 변화된 전략이 제대로 자리를 잡아서 강제적으로 완벽한 세대 교체가 이루어졌다고도 평가를 하죠. 이러한 상승세는 타격의 힘이라고 말할 수도 있는데요. 이 부문에서도 오월 이후 팀 타율 일 위를 기록하고 있습니다.
팀 타율 이 할 구 푼 칠 리, 팀 오피에스 영 점 팔이일로 모두 일 위이죠. 홈런은 마흔여섯 개로 칠 위에 불과하지만 백다섯 개의 이 루타를 만들어내면서 중장거리 안타를 많이 생산해냈죠. 시즌 전체를 살펴보면 팀 타율 이 할 팔 푼 사 리로 이제는 리그 이 위입니다. 시즌 초반 극심한 타격 부진을 보이면서 꼴찌에서부터 시작한 것을 보면 고무적인 성과이죠. 득점권 타율도 이 할 구 푼 일 리로 이 위이며 장타율은 공동 삼 위입니다. 특히 유월 들어 홈경기 성적은 팔 승 삼 패 일 무로 압도적인 상황인데요. 승률이 무려 칠 할을 넘어서는 결과를 보이고 있죠. 이 기간 팀 타율은 삼 할 삼 푼 육 리이고 오피에스는 영 점 구영칠로 막강한 타선을 보이고 있습니다. 최항이 타율 오 할 이 푼 구 리로 가장 뜨겁고 나승엽은 사 할 이 푼 일 리, 레이예스는 사 할 일 푼 구 리, 이정훈 사 할 구 리, 손성빈 사 할, 손호영 삼 할 칠 푼 구 리, 고승민 삼 할 칠 푼 오 리, 박승욱 삼 할 육 푼 육 리, 황성빈 삼 할 이 푼 육 리로 모든 타선이 미친 듯한 힘을 발휘하고 있죠. 최근에 롯데의 승리의 원동력은 이러한 강한 타선이라고 말할 수 있는데요. 핵심 멤버들이 부상 등으로 빠져 있어도 갈수록 대단한 힘을 보이고 있죠. 하지만 마운드가 정말 아쉬운데요. 특히 찰리 반즈의 공백이 대단히 큰 공백으로 여겨지고 있죠. 지난 오월 이십육일 이 회 투구 도중 부상으로 물러난 이후 한 달이 넘는 기간 동안 복귀를 못하고 있습니다. 당초 진단은 이 내지 삼 주가량 재활 후 복귀를 예상했죠. 그동안 반즈가 없이 매우 어렵게 선발 로테이션을 꾸려나가는 상황인데요. 에런 윌커슨과 박세웅을 제외하면 개막 로테이션에서 살아남은 선수가 없습니다. 좌완 유망주인 김진욱이 점점 자리를 잡아가고 있지만 완전하지는 못하다고 생각을 하죠. 홍민기, 이민석, 정현수 등을 대체 선발로 내세웠지만 아직은 재미를 보지 못하고 있습니다. 한 차례 선발에서 낙마를 했던 나균안이 다시 선발로 복귀를 했지만 최근에는 부진과 음주 논란으로 인한 구단 징계로 당분간은 나오지 못할 것으로 보이죠. 최근 롯데의 마운드를 살펴보면 윌커슨과 박세웅이 고정으로 가고는 있지만 제 역할을 하는 선수는 에런 윌커슨뿐인데요. 토종 에이스 박세웅은 경기에 기복이 있습니다. 얼마 후 찰리 반즈가 복귀를 하면 확실한 고정은 세 명이 되는 상황이죠. 김진욱까지 넣는다면 아직 나머지 한 자리를 채워야 합니다. 그동안 선발이 안정이 되지 못하였기에 롯데도 많은 부침이 있었는데요. 이러한 선발 마운드의 붕괴는 불펜에게는 항상 압력이었죠. 확실한 필승조를 제외하면 불펜도 체력적으로 매우 어려운 경기를 하고 있습니다.
롯데의 시작은 오월부터라고 말해야 하는데요. 사월의 롯데는 투수와 타선 모두 최악의 상황이었죠. 하지만 요즘 보여주는 김태형의 야구는 이겨야 할 경기는 무조건 이기고 힘들 것 같은 경기도 뒤집는 상황이 많이 발생을 합니다. 김상수와 최준용도 점점 살아나고 있고 구승민에 이어 마무리 김원중까지는 완벽한 필승조로 자리매김하고 있죠. 특히 구승민이 본 궤도에 올라서면서 롯데의 불펜 운용에 약간의 숨통이 트이게 되었습니다. 하지만 아직 불펜은 매우 체력적으로 힘든 상황을 이어나가고 있는데요. 선발이 어느 정도 안정감을 찾아야 불펜이 안정감을 찾을 것으로 보이죠. 롯데는 분명히 약점이 존재합니다. 하지만 타선의 힘으로 극복하는 것처럼 보이는 것도 사실이죠. 폭발적인 타격으로 끌려가는 경기를 뒤집는 상황이 많습니다. 이러한 결과는 경기를 포기하지 않는 롯데의 분위기를 만들었는데요. 이것이 현재 롯데가 무서운 이유입니다. 이제 롯데는 젊은 선수로 이어가는 세대 교체가 완벽히 자리를 잡은 모습인데요. 타격적인 면에서는 확실히 강력함을 보이고 있죠. 특히 그간 주목받지 못했던 선수들의 성장이 팀의 성장으로 직결이 되며 두 마리 토끼를 다 잡아내고 있습니다. 시즌 초 최악의 상황을 보일 때 김태형 감독은 칠 선수가 마땅치 않다고 말했던 우려의 팀이었는데 이제는 일 번부터 구 번까지 다 칠 수 있는 팀으로 돌변을 했죠. 늦지 않게 찾아온 극적이고 또 유쾌한 변화는 김태형 감독을 미소 짓게 하는데요. 베테랑에 의존하지 않는 타선 응집력은 지금의 롯데를 나아가게 하는 원동력이 되고 있죠. 오 위 에스에스지와 이제는 삼 게임 차이로 가을 야구를 정조준하고 있고 이할때의 팀이 정말 어떻게 이렇게 바뀔 수 있는지 의아해하고 있지만 팬들은 폭발적인 응원을 보내고 있습니다. 일단 김태형 감독은 제대로 된 팀을 만들어 놓았으니 이제는 중위권으로 나가기 위하여 승부수를 걸 것으로 보이는데요. 트레이드 가능성도 보이고 있으며 반즈가 복귀하면 마운드가 더 안정감을 찾을 것으로 보이기에 어떤 팀을 만나더라도 강한 기세를 이어갈 수 있을 것으로 보이죠. 중반전 엄청난 힘을 보여주고 있는 롯데, 이제는 승부수를 띄울 때입니다. 가을 야구를 기대해봅니다. 지금 구독 누르시면 행운이 찾아갑니다.